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2021년 3월 15일 유초등부 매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벌써 3월도 반이 지나가고 있네요. 오늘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틀림없이 좋은 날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붙들고 오늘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번 주 읊조리는 말씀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읊조리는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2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2장 12절 말씀. 좀 깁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네, 오늘 이 마가복음 2장의 말씀은 어떤 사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그 마을에는 중풍병에 걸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중풍병이 뭐냐면요, 몸이 마비가 되는 거예요. 몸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힘들겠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마을에 한 집에 들어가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이 중풍병자와 함께했던 네 사람, 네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이 중풍병자의 병이 다 나을 수가 있겠구나. 그래서 중풍병자와 그 네 친구들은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신 곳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집에 들어가기는커녕 그 집 입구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예수님이 계신 그곳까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중풍병자와 네 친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계신 집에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냈어요. 지붕에 구멍을 내고 그 중풍병자를 네 귀퉁이에 매달아서 침상째로 예수님 앞에 달아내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일어나서 너의 상을 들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중풍병자는 일어나게 되었고 자기가 누워서 있었던 그 상을, 침상을 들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중풍병자와 그 네 명의 친구들 정말 멋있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들의 믿음이 정말 놀랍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중풍병자와 네 친구처럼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친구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여러분들의 가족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이웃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셔서 함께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오늘 하루 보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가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 나아간 것을 보았습니다. 나도 그 내 친구처럼 좋은 친구가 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인도하는 좋은 친구가 되게 해주시고 오늘도 예수님 생각으로 예수님 얘기로 하루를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그러면 내일 또 함께 만나겠습니다. 안녕.